안녕하세요. 환경 자격증을 강의하는 최병환입니다. 자, 저와 처음으로 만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자, 저와 지금부터 앞으로 공부해야 될 내용이 바로 이 대기환경 기사에 해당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대기환경 기사에 대해서 아마 공부를 해보셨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처음으로 공부를 해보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이 대기환경 기사에 대해서 오리엔테이션을 저와 같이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대기환경 기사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것들을 준비하고 어떠한 과목들을 공부해야 될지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우리가 기사, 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아시는 분 계실까요? 그렇죠. 우리가 열심히 시험 봐서 점수를 획득하면 된다. <laughs> 가장 잘 대답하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떠한 과목을 얼마만큼의 점수를 맞아야지만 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가 있는데요. 자, 간단하게 보게 된다면 우리 일반적으로 산업인력공단에서 제공하는 자격증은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자격증 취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첫 번째 1차 필기시험, 즉 사지선다 시험을 보게 되고요. 이 사지선다 시험에서 합격을 한 선에서 2차 시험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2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복합형과 또는 작업형, 필답형 이 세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특히 복합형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말했던 작업형하고 필답형을 같이 보는 시험을 보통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또는 일반적으로 작업형, 즉 실험으로만 진행을 하던가 또는 필답형이라고 해서 서술형을 쓰는 시험으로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기환경 기사, 대기환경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올 필답형으로서 전체적으로 서술형으로서 답을 쓰는 문항으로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 우리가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시험에서도 합격을 하게 된다면 최종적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과연 어떠한 것들을 공부해야 될지를 먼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필기시험에 대해서 한번 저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대기환경기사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크게 5과목을 시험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과목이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대기오염 개론, 두 번째 과목을 연소공학, 세 번째 과목이 대기오염 방지기술, 네 번째 과목이 대기오염 공정시험 기준, 다섯 번째 과목이 대기환경 관계법규라고 해서 이 5과목을 우리가 시험 보는 것을 대기환경 기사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자, 우리 산업기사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 2과목과 3과목이 하나의 과목으로서 출제가 됨으로써 크게 4과목이 시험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4과목이라고 해서 이 공부하는 내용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한 과목에서 20문제를 발췌해서 보는 것이 아닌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연소공학과 방지기술에서 섞어서 20문제를 발췌해서 시험 본다라는 차이점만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는 범위는 기사, 산업기사 모두 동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시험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선 첫 번째, 우리가 시험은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과목당 20문제가 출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 시험은 5과목, 산업기사는 4과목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므로 전체적으로 기사는 100문제, 산업기사는 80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때 시험 시간은 과목당 30분으로서 기사는 5과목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150분, 시간으로 따지면 2시간 30분 동안 시험을 보게 되고요. 산업기사는 4과목이므로 120분, 시간으로 따지면 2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우리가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CBT 시험으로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CBT 시험이 뭔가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마 운전면허 시험을 생각하시면 굉장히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예전에는 우리가 종이, 즉 페이퍼로서 문제가 인쇄된 것을 보고 풀어서 제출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게 됐다면 현재는 이 OMR 카드를 작성하지 않고 컴퓨터에 직접 체크를 해서 보는 시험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이 낭비도 충분히 막을 수가 있게 되고, 즉 환경을 보호할 수가 있게 되겠죠. 또한 이제 컴퓨터 자체에서 문제를 자동 출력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옆 사람과의 문제도 계속적으로 다르게 이루어지게 됨으로써 컨닝도 예방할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2019년인가 20년부터 우리가 CBT 시험으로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는 모든 시험, 이 대기환경 기사를 제외하고도 모든 필기 시험이 다 CBT로 진행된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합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겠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필기시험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점수의 평균 약 60점 이상을 받아주셔야 돼요. 자, 이때 60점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렵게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 각 과목당 20문제씩이 발췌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러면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이 20문제씩을 각 5점을 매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목당 전체 토탈 점수가 5, 2, 10, 100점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다면 이 100점을 환산을 해서 각 과목마다 60점이 되면 전체 토탈에도 60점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산술 평균 낸 값으로서 평균 60점 이상만 맞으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5과목을 보다 보니까 내가 강한 과목을 난 100점을 맞을 수 있어. 그럼 약한 과목 그냥 한 과목 정도 포기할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자격증 시험에서는 전체적으로 그 과목에 대해서 얼마만큼의 이해도를 갖추었는지를 물어보는 시험이기 때문에 한 과목이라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한 조건을 두었어요. 바로 그 제한 조건이 뭐가 되느냐? 각 과목당 최소 40점 이상을 맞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말은 다시 말해서 간단하게 보면 내가 5과목을 시험 봤는데 전체 토탈 점수가 60점이 넘었다 하더라도 내가 한 과목이 40점 미만이 되면 이는 아무리 전체 점수가 60점 이상이 됐다 하더라도 불합격 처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한 한 과목이라도 40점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요. 토탈 점수는 그리고 60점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우리 산업인력공단에서 제공하는 자격증 시험은 우리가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더 잘 맞았다라고 해서 내가 탈락하는 건 아니므로 서로 간의 경쟁을 굳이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1차 필기 시험을 합격을 하게 되면 이제 2차 시험을 보시게 되는데요. 자, 우리 대기환경 기사나 대기환경 산업기사는 필답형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서술형 시험만 존재하므로 그 서술형 시험 점수가 60점 이상만 된다면 최종적으로 여러분들이 자격증을 획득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시험을 봐서 자격증을 획득하시게 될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 과목, 우리 대기환경 기사와 대기환경 산업기사는 언제 몇 회차의 시험을 보고 시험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바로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간단하게 이에 대해서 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년 기준으로서 기사, 산업기사 시험 일정을 보시게 되면 1회, 2회, 3회, 4회로서 우리 시험은 나뉘어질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대기환경 기사와 대기환경 산업기사는 몇십 년 동안 1회, 2회, 4회 이 세 번을 시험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3회에는 우리 대기환경 기사와 대기환경 산업기사 시험은 없고요. 환경 자격증 중에서는 아직까지 수질환경 기사와 수질환경 산업기사만 3회차의 시험을 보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간단하게 올해 2023년 1회, 2회, 4회에 대해서 좀 살펴보게 되면요. 자, 우리가 필기 원서 접수 굉장히 중요하죠. 많은 학생분들이 원서 접수 기간을 놓쳐가지고 내가 시험을 못 보시는 분들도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서 접수 기간, 즉 내가 시험 신청 날짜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한 것을 시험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기간은 굉장히 길게 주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신청하기 위해 큐넷이라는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게 되면 거의 당일 1시간 이내에 끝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시험 신청 시간은 오전 10시를 기점으로 해서 시험이 진행이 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이 9시 또는 10시에 진행이 되는 시험에서 요즘에는 특히 우리가 서울, 경기권하고 지방 쪽하고 시험 시간도 다르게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서울, 경기권은 오후 2시에 신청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외에 기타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신청하게 됨으로써 사람들끼리 인터넷이 충돌이 되지 않도록 하고 있는데 이 시간이 계속적으로 고정이 되는지는 아직까지 확인할 수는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험 신청 일주일 전이든 또는 하루 전이든 꼭 들어가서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지역이 몇 시 신청인지는 꼭 확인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시험 신청 날 그 시간, 1시간 기점으로 해서 거의 모든 장소가 마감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여기서 모든 장소 마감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특히 내가 시험을 보고자 하는 지역은 이상하게 그 1시간 내에 마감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마감이 안 되는 지역도 분명 존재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꼭 이상하게도 내가 신청하고자 하는 지역은 마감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간도 정확하게 체크해야지만 내 집 근처에서 시험을 볼 수 있으므로 이 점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시험을 신청을 하게 될 때 꼭 선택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CBT 시험으로 전환이 됨으로써 필기 시험조차 우리가 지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시험 보는 날짜를요. 그래서 우리가 시험 보는 날짜, 시험 보는 장소를 내가 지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도 기간으로서 나뉘어질 수가 있게 되고요. 평일, 주말 모두 시험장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시간에 맞는 장소에 가서 신청을 하고 실제 시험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험을 본 것을 가지고서 합격자 발표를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요. 자, 합격자 발표가 있기는 하지만 실제 CBT 시험의 장점이자 단점은 바로 뭘까요? 그렇죠. 컴퓨터가 자동적으로 등록된 답을 가지고서 합격을 여부를 판정을 해주기 때문에 바로 제출을 누르자마자 당일날 합격, 불합격이 나뉘어지기도 해요. 물론 실제 문제 자체가 오류가 됨으로써 변화될 수 있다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대부분 CBT로 전환이 됨으로써 애초에 시험지 자체를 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문제가 잘못됐는지 제대로 됐는지를 우리 학생분들이 판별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제출하고 나서 뜬 합격, 불합격이 실제 합격자 발표에서의 답과 동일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이제 제출할 때 이 합격자를 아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합격이 된 한해서 이제 실기 원서 접수가 이루어질 수가 있게 되는데요. 1회차는 3월 28일부터 3월 31일, 2회차는 6월 27일부터 6월 30일, 4회차는 10월 10일부터 10월 13일 이내로 신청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 필기와 똑같이 장소, 시험 날짜 두 가지 모두 선택을 해야 되는데요. 내가 보고자 하는 지역은 역시나 필기시험과 마찬가지로 항상 1시간 이내로 마감되는 경향을 보이다 보니까 꼭 해당하는 날짜에 정확한 시간에 들어가서 신청하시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해당하는 날짜에 맞춰서 실기시험이 진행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이 실기시험에 대한 답으로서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지게 되면 이제 산업인력공단 또는 큐넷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자격증 신청을 하시면 내 품으로 자격증을 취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았더니 1회, 2회, 4회, 대표적으로 한 4회를 보도록 할까요? 자, 8월 7일, 8월 10일 날 신청을 해서 시험은 9월 2일에서 9월 17일 날 보게 돼요. 열심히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더니 12월 13일 날 최종 합격자 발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았더니 필기 원서 접수 기간의 기준으로 해서 9, 10, 11, 12, 4개월이나 지나야지만 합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죠. 즉, 하나의 시험으로서 내가 최종적으로 획득하고자 하는 자격증 수령까지는 굉장히 긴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 이 자격증으로 공무원 또는 공기업 또는 취업을 위해서 내가 필요로 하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지정한 기간 내에 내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지를 꼭 살펴보시는 것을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나서는 다행히 실기시험을 내가 못 보러 가던가 또 내가 실기시험에서 떨어진다 하더라도 2년 동안은 우리가 이 필기시험 합격을 보장해주고 있어요. 즉 이 말은 다시 말해 뭐냐? 내가 만약 4회차 필기시험에 합격은 했지만 4회차 실기시험을 못 보거나 떨어졌을 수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만약 내년에 1회차에 다시 신청을 한다. 이 경우에는 1회차 필기시험 신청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1회차에 실기시험을 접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필기시험 합격을 2년 동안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어찌 본다면 시험을 보고 난 2년 후 전회차까지 우리가 보장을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바로 합격하지 않으면 내가 만약 이 자격증으로서 어떠한 필요에 따라 취득하려고 했을 때 기간은 점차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공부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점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래서 저와 같이 공부할 때는 해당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방대하다 보니까 쉽게 외우는 방법, 특히 무조건 공부해야 될 것들, 키포인트를 쫙쫙쫙 뽑는 것 동시에 해당하는 이론들도 상세하게 우리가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두었으니까 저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회차 내 바로 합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칠판으로 이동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으로 이동을 해왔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시험 과목은 크게 5과목 시험 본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개론으로부터 법규까지 진행이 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자, 우리 기사와 산업기사를 구분을 해보게 되면 기사는 각 과목을 모두 시험을 보게 되고 각 20문제씩이 출제가 되니까 토탈 100문제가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산업기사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소공학과 방지기술이 하나의 과목으로서 20문제가 발췌돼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토탈 80문제가 출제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보게 된다면 우리 공정시험, 이 공정시험이 사실 방지기술하고 연계돼서 나오기도 해요. 자, 하지만 보통 대다수가 사실 뭐 연소공학만 별도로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방지기술과 공정시험과 연계되는 것으로서 과목을 쭉 살펴보게 되면 이상하게 연소공학에도 방지기술 내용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 그냥 2, 3과목이 합해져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겠고요. 또는 이제 실제로는 뭐 3, 4과목이 합해져서 나온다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 방지기술이라는 과목이 2과목에도 포함되고 1과목에도 섞이고 4과목에도 섞이게 나와요. 그래서 사실은 어떠한 과목으로 포함이 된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게 되고요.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결국 전체적으로 4과목으로서 시험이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내용은 이 5과목 전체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과목의 순서가 좀 바뀌어요. 바로 어떻게 바뀌느냐? 기사에서 4과목에 포함되는 공정시험 기준이 산업기사에서는 개론 다음 과목 2과목에 포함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뭐 과목 순서는 뭐 그렇다고 해서 내용이 바뀌는 건 아니기 때문에 헷갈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각각의 시험을 60점 이상 맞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해당하는 한 과목당 40점 이상은 꼭 맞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 말이 아직 이해가 안 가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만약 예를 들어서 제가 1과목이 80점을 맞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과목을 한 100점 맞았다라고 볼게요. 그 다음에 뭐 방지기술이 60점이 맞았고, 공정시험이 한 50점 맞았고, 그 다음에 뭐 법규가 한 90점 맞은 거예요. 자, 누가 보더라도 평균 점수가 60점이 넘는다라는 걸 알 수 있게 되겠죠. 자, 이 경우에는 평균 60점 이상이 되었기 때문에 합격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높은 점수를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방지기술도 막 90점 맞은 거예요. 근데 공정시험이 35점 맞은 겁니다. 자, 평균 점수는 계산하시면 60점이 넘어요. 하지만 이 공정시험 기준이 뭐에 걸리죠? 그렇죠. 40점보다 아래 점수라는 걸 알 수 있게 되죠. 이 경우에는 아무리 평균 60점이 맞아도 결과는 뭐다? 그렇죠. 정답입니다. 불합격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유가 뭐라고요? 공정시험에서 점수 미달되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다른 과목을 잘 맞았다 하더라도 한 과목이라도 40점 미만이 되면 높은 점수를 맞는다 하더라도 불합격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어려운 과목도 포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꼭 40점 이상은 맞으셔야 되는데요. 자, 근데 어떻게 하면 40점인지를 알 수 있느냐? 간단하게 보면 제가 각 과목당 20문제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그리고 각 과목당 5점씩 배점을 주게 되면 토탈 100점이 될 수 있다고요. 그 100점을 가지고서 산술평균을 해서 계산하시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과목당 5점으로 생각하시게 된다면 결국은 한 과목당 8문제 미만으로 맞으면 불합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과목이라도 8문제 미만이 되면 안 되고 꼭 8문제 이상을 맞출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된다라는 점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저와 공부하시게 된다면 어떠한 과목도 너무 어려워서 포기하는 경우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모든 과목마다 쉽고 간략하게, 특히 어려운 거는 제가 이 부분만큼은 꼭 외워라 이렇게 지정을 해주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또는 그 이론이 존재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럼 내가 너무 어려우면 그거라도 외우라는 거예요. 그거라도 외우면 최소 40점 이상은 맞을 수 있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이 대기환경 기사, 대기환경 산업기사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1차 필기시험에 대한 오리엔테이션을 마무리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같이 앞으로 남은 과목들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오리엔테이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